모링 모링 야모링 간다! 야모링의 리메이크. 이 나루토 모드는 예전에 했었잖아요. 야몽 케이원이 생겼습니다. 알씨는 요즘에는 보통 다 일천만인 것 같아요. 오, 옆에 그리고 한글로 돼있네? 당신의 카구자는 아직 완전히 개발되지 않아 광기를 일으켰습니다. 상체를 감싸는 이 단계에서 카구네는 몸매를 감싸고 체력과 체력을 강화시켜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. 뭐 그 말은 훨씬 더 좋아졌다는 말씀이지. 다시 한번 카구자 볼까요? 와, 그 여러분들 보시면은 커집니다, 몸집이. 와, 뭐야, 몸 자체가 커지는데? 아, 일 번 그냥 모드 내게 허락된 건 이거 풀어주고요. 딱 이 정도 느낌인데 와 <laughs> 엄청 커져. 거기다가 이동속도 자체로는 어 그렇게 빨라진 것 같지 않은데 몸집이 커지니까 좀 더 빨리 이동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. 첫 번째 평타부터 좀 보도록 하죠. 평타가 광역 스킬로 변했습니다. 이 평타 자체가 여러분들 여기 동그라미 파동 같은 거 보이시나요? 이런 거, 이런 거. 이게 굉장히 좋은 이유가 적을 제대로 맞추지 않아도 이 정도에 때려도 이 파동이 터집니다. 옛날에는 이런 스킬, 이런 파동이 터지는 스킬 하나였으면은 게임 아주 재미있게 했었거든요. 어, 요즘에는 이게 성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이따 한번 평타로도 사냥을 해볼 거고요. 이 스킬, 내 앞에 있는 적들을 때려 눕힌다. 한마디로 그냥 뺨때기, 뺨때기. R 스킬, 전방으로 내려치고 적들을 일 초 동안 기절을 시킨다고 해요. 그 말은 이거를 쓰면은 이 앞면에 있는 사람들이 일 초 동안 기절을 하겠죠. 그리고 F 스킬은 상대방을 잡아서 던지는 스킬인데 벽에 부딪히면은 추가적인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C 스킬은 간단하게 뭐 도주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 설명에서는 영원히 유지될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. 영원히? 영원히 유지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영원히 유지가 안 되는데 그냥 쓰다가 어, 나 이 정도밖에 거리가 안 올라가요. 점프 <laughs> 공격 스킬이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어, 또 확인해보니까요, 대시의 거리가 많이 늘어났네요. 이렇게 가다가 이제 도망가야 될 상황에 C 스킬을 쓰면은 좀 버벅입니다. 아, 이게 바로바로 스킬이 나와주면 모르겠는데 좀 아쉽긴 하다. 그래도 상당히 멀리 뛰어나는 거, 여기서 여기까지면은 여기 끝부분쯤에서 멈출 것 같은데요. C 스킬, 아, 그만큼은 아니네. 그래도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 대시할 거 한 번에 끝낸다. 에토짱한테 한번 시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R 스킬, F 스킬 <laughs> 뺨따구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스턴. 오, 스턴 걸렸어요. 날려버리기. 오, 잘하면 에토 이길 수 있겠는데요? 아, 이거 보통 일 대일로는 에토를 이기기가 힘듭니다. 여러분들 노로 빼고는. 스턴 걸고 찍어버리고 뺨때기 한번 때려준 다음에 다시 오면은 스턴 찍어버리고 날려버리고, 거기다가 날려버리면은 에토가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, 와, 이거 충분히 에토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다. 스턴 날려버리기, 뺨따구 빠꾸 빠꾸, 스턴 찍어버리기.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뺨따구로 에토를 다시 가까이 가서 스턴 먼저 넣고 탁 뺨 따고 넣고 도망. 그러면 에토 정신 못 차리죠? T스킬도 좀 활용을 해볼게요. 이번에는 T스킬이 방어 스킬입니다. 스턴 날려버리고, 자, 그 다음 T, T! 아, 도망가! 스턴 날려버려! 날려버리는 것도 벽에 부딪히면 추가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. 사실상 에토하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면서 하면서도 에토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것만 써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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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어, 이렇게만. 그리고 다시 가서 스턴에 던져버리고 날려 <laughs> 도망가고. 어, 좋아 좋아. 다시 스턴에 던져버리고 <laughs> 도망가고. 메롱. 데미지도 여러분들 피, 내 피 차는 게 더 빠른 것 같아. 스턴에 날려버리고 도망가고. 수고링. 와, 여러분들 이거 에토를 이런 식으로 이길 수 있는 카구네가 많이 없긴 하거든요. 너 뭐야? 찍어버리기. 스턴 날려버리고 뺨 따고 마지막. 와, 여러분들 어, 우선은 어, 에토하고 이렇게 해서 이기긴 했습니다. 에이, 치고 빠지면서 싸웠으면서 뭘 이긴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로고를 조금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 거예요. 치고 빠지는 것도 에토랑 싸울 때 피가 많이 깎여가지고 싸우기가 힘들어집니다. 근데 이 카구네는 한 번도 안 죽고 잡았습니다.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학살을 하러 가보자고. 먼저 평타로 좀 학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말이야, 뭐 에토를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성능이 중요하지. 찍어버리기. <laughs> 어, 잘 먹어. 평타로만 좀 사냥을 해볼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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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라이칸. 아, 어디 가니? 이카나. 와, 이카나 엄청 빨라. 와, 이카니 도망가는 것 보소. 못 쫓아가겠어. 역쯤에서, 어, 여기다. 내 친구다. 그렇지. 자, 스턴 넣고 날려버리기. 평타. 자, 평타로만, 평타로만. 아, 근데 이거 라이칸 이기기 힘들겠는걸요? 라이칸이 더 비싼 카구네긴 합니다, 여러분들. 다시 한번 평타로만. 자, 평타로만 아무것도 안 쓰고. 이 친구, 이 친구 타키부터. 오, 타키 한방 컷. 자, 거미. 거미도 이거 평타로 잡을 수 있겠는걸요? 어, 아니 젠장, 나한테 시비를 걸다니. 레레레레레레. 다시 도전! 날았다가 스턴 넣고 날려버리는 거야. 뺨때기. 와우. 오, 여러분들 나쁘지 않은데. 평타 날았다가 평타, 가까이 가다가 평타, <laughs> 가까이 가다가 평타. <laughs> 이 평타가 대충 그냥 근접에 있으면 잡은, 잡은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다시 한 번만. 라이칸 같은 경우에 좀 이기기 힘들 것 같아. 근데 평타. 자, 이 라이칸 덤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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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원콤에 죽어버렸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데미지 실험을 해봐야 되겠죠? 바로 이제 한 평타 한번, 평타 한 대. 아, 평타는 사실 진짜 평타 데미지고요. 뺨때기, 뺨때기도 그렇게 강한 데미지는 아닙니다. R스킬 기절시키기도 강한 데미지는 아니고요. 이 F스킬이 좀 기대가 되는데 찍었다가 던져버리기. 아, 이렇게 벽에 부딪히면서 데미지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. 일 대일하게 재설정하고요. 상대는 올쿠입니다. 올쿠. Go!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평타로 좀 싸워볼까? 평타로만? 어, 올쿠 정도면은 이 평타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붙어서 평타, 평타.
평타. 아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여러분들 피 다는 거 보니까 안 될 것 같아요. 우선 어어어어 어, 평타로는 안 돼, 평타로. 자, 이거는 스킬들을 조합시켜서 좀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다시. 예. No no 모두 안 킬게. 어, 봐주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나를 이겨보도록. 자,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Go! 피가 좀 찬 걸 확인할게요. 근접한 다음에 R스킬 다음에 F. 어, 기억하자. 근접하고 나서 R스킬, F스킬. 오케이. 다시 한번 뺨 따고 거기다가 평타. 자, 갔다가 C스킬로 근접, R스킬, F스킬. 와우! 와! 내가 진정한 시추다. 망망 마우 마우. 으아! 다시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<laughs> 어, 다시 한번. 어, 저 친구가 이제 대충 느낌 알았을 거야. Go go go. 마지막 게임. 올쿠. 올쿠. <laughs> 올쿠 너무 이제 쓰레기야. 올쿠 너무 쓰레기 됐어. 가자. 날라갔다가 R스킬로. 아, 빗나갔네요. 찍어버리기. 뺨 따고 C스킬로 갔다가이. 뒤에서 이제 서, 아, 이게 스턴이 잘 안 들어가네. 아, 역시 완벽한 카군의 빨은 좀 이룰 수가 없고 손을 많이 타는 카군이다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명 더 들어왔는데 저 친구랑도 한 번 더 싸워봐야 되겠죠? 그리고요, 이게 이 C스킬 날아갈 때 반대로 돌아서 반대로 이제 선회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진짜 컨트롤 좋으신 분들은 이게 진짜 날아다니면서 이제 여러분들을 학살할 것 같아요. 어, 라이칸 라이칸 go go go. 아, 라이칸 댕댕이 모드. 어, 진짜 개 같긴 하다. 어, 스턴 넣고 좋아요. 근접했을 때 서로 근접이기 때문에 사실 서로 근접이어도 라이칸이 좀 원거리 공격이 있긴 하죠. 날라갔다가 스턴 찍어버리기. 아, 아, 뺨 따고 좋았어요. 다시 스턴 평타까지. 거기다 뺨 따고 한 번 더. 다시 날라갔다가 스턴. 오, 같은 스턴. 뺨 따고 평타. <laughs> 오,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거 손가락이 많이 많이 움직여야 되는걸. 한 번만. 와, 그 괜히 날라갔다. 아, 저기서 스턴 딱 넣었어요. 뺨때기. 자, 찍어버리기. 좋습니다. 오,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스턴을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요. 예, 스턴 맞았다 싶은 그런 사거리가 아직 정확하게 잡히질 않아요. 거기다가 저는 이제 좀 죽을 것 같습니다. 안 돼! 에, 에, 야! 자! <laughs> 아, 스턴 맞아라, 스턴을. <laughs> 스턴이 이게 일직선상에서만 있는 적들을 공격을 하다 보니까 맞추기가 꽤, 오, 살았어. 굉장히 힘듭니다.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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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거기다가 라이칸 같은 경우에는 이 기절이나 패시브 같은 거를 한번 무효화시키는 스킬이 있거든요. 빰떼기. 안돼! 나 죽었다 이제. <laughs> 아, 아, 아. 와, 진짜 실피로 계속 살아남고 있어. 저 친구가 달려들 때쯤 해가지고 제가 스턴 넣어보도록 할게요, 이번에. 어, 달려들었다. 좋았어. 자, 스턴 넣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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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못 이겨. <laughs> 어, 못 이겨, 못 이겨. 어, 어, 내가 못하는 거긴 한데 조금 힘들긴 합니다. 라이칸 방패를 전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. 그게 활성화돼 있는 동안에는 기절 같은 거를 한번 방어를 시켜주고요. 라이칸을 포효를 하면은 또 방패를 또 씌워서 거의 기절 같은 거에 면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기 같은 느낌은 아님. 어쨌든 근거리. 아, 아쉽네요. 옴도 굉장히 커지고 가격도 올라가야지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할로윈 때 나온 이 라이칸이 더 가깝 카구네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런데 모링 모링 야모링도 패치를 조금만 해주면은 많이 쓸만한 카구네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